설 명절을 앞두고 경상남도가 귀성객들을 대상으로 녹색 명절 만들기 캠페인을 진행했는데요. 올 명절은 녹색 생활 실천 수칙과 함께 환경을 생각하는 뜻깊은 명절이 될 것 같습니다. 보도에 류보람 기자입니다.
설을 앞두고 고향을 찾는 사람과 고향으로 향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기차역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녹색명절 만들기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열차 이용객들의 손엔 실천수칙 전단지와 함께 절전 콘센트가 들려 있습니다. 명절 비용도 줄이고 에너지도 절약할 수 있는 이 캠페인을 경상남도가 적극적으로 나서 알리며 이들의 동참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고향을 찾아 오시는 우리 도민들한테 코드 뽑기라든지 안 그러면은 대중교통 이용하기, 경제 운전하기, 경제 이런 것을 실천을 홍보함으로써 우리 지구를 살리고.
이 밖에도 경상남도는 설 연휴 동안 교통과 안전 등 7개 분야에 대한 종합 대책을 추진합니다. 시외버스와 시내버스, 농어촌버스 운행 시간을 연장하고 민생경제와 서민생활 안정을 위해 물가 합동지도반을 가동합니다. 또 방재 비상근무로 재난 및 재해를 예방하고 응급환자를 위한 당직 의료기관도 사전에 알려 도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해 나갑니다. 특히 올해는 짧은 설 연휴로 교통정체와 혼잡이 예상되는 만큼 각 도로의 실시간 교통정보를 확인한 뒤 귀성길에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